과수원에서 수백 마리의 새들이 집단 폐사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연현상으로 보기엔 너무나 이상한 일이라서 경찰은 누군가 일부러 열매에 독극물을 넣어서 새들을 죽인 걸로 보고 조사에 나섰었는데요. 결국 범인이 덜미를 잡혔습니다. 제주 서귀포시의 한 과수원 나무들 사이로 열매가 아닌 무언가가 걸려 있습니다. 다름 아닌 새 사체입니다. 나무 아래에도 새들의 사체가 수북하게 쌓여 있습니다. 이 과수원 안팎에서 제주에서 흔히 보이는 텃새인 직박구리와 동백새 이백여 마리가 죽은 채 발견된 겁니다. 지역 조류보호 단체는 이런 집단 폐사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며 누군가 과수원 열매에 독극물을 주입했을 가능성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원인으로는 지금 직박구리 이렇게 나무에 앉았다가 뭐 귤을 먹다가 이렇게 죽은 걸로 봐갖고는 농약 중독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한 남성을 용의자로 특정해 검거했는데 해당 과수원 관계자인 걸로 김씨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김씨는 농약을 주사기에 놓고 일부러 감귤에 주입하는 방식으로 범행을 저지른 혐의를 받습니다. 김씨의 차량에서는 범행에 사용된 걸로 보이는 살충제 성분의 농약도 발견됐습니다.
시료 채취해서 분석 의뢰했고 그 농약하고 이제 성분이 같은지 나중에 이제 시료 결과가 나오면은.
한편 김씨는 범행을 모두 인정한 걸로 전해진 가운데 경찰은 정확한 범행 동기와 사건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